슬슬 이제, 아! 너무 뒤에서 뛰었다. 너무 뒤였어. 급하게 한다고. 그런 게 있지 않나요? 진짜 디바베가 진짜 될 듯 말 듯 하면서 안 되는 그런 게 있지 않나요? 꼭, 꼭 걸려요. 어딘가에서 무조건. 사실 예상했어요. 케빈 코리아님이 일 폴 빨리 하셨죠? 일 폴 빨리 하시고 이거 잘하면 뭐였지? 뭐 나오기 전에 깰, 할 수도 있다고 하셨지 않아요? 백밥이었나? 나오기 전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셨었죠. <laughs> 솔직히 전 속으로 아 저기부터 시작인데 했지만 그래도 왠지 빨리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말 안 했는데 저는 압니다. 이게 얼마나 고통인지 퐁드님도 잘 알아요. 진짜 될 듯 말 듯. 어? 아, 시간 더럽게 안 되죠? 그러니까 저도 저도 진짜 <laughs> 아니 분명 될 것 같은데 안 돼. 분명 될 것 같은데 안 돼요. 괜히 그렇게 오래 판 게 아니에요. 진짜로 진짜로 안 돼요. 디바베 자꾸. 그런 맵입니다. 절대 뽀록으로 어떻게 되는 맵이 아니에요. 진짜로. 운이 좋아서 막 되는 그런 맵이 아니에요. 그냥 겁나 해야 돼요. 제가 봤을 때는. 아무튼 되게 안 되죠. 진짜로. 어려워요. 진짜 디바웨이부터는. 오. 휴.
그러니까 저런 사태가 일어나면 안 됩니다.
아니,
절대로. 죽고 싶어요.
미친 거 아니야?
저런 사태가 일어나면 조심하셔야 됩니다. 진짜 공중점프 조심해야 돼요. 연습할 땐 잘 되죠. 근데 조심해야 돼요, 진짜로.
아니,
저도 저기서 당연히 안 날릴 줄 알았어요. 진짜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, 저거는. 우와! 아. 음... 진짜 엄청 긴장돼요. 저 마지막 쇼점 딱 넘기고 하면 끝났다고 생각을 하지만 끝나지가 않아요. 맞아요. 진짜 모르는 거예요. 마지막까지 방심할 수가 없어요. 제자리에 뛰어보고 뛰세요. 마지막 공중점프. 시간 좀 날리더라도, 시간 몇 초 뺏기더라도 뛰어보고 해야 돼요. 제자리는. 공중점프는. 저 날리면은 또 복구하는데 또 언제 복구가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. 저는 다행히 전화 복구를 했지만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건. 오! 깜짝이야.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조금만 더 해줘. 어. 어. 우와. 그렇지.
그렇지. 아! 어, 사소해. 사소해, 사소해. 오케이, 살았어. 오야. 어, 사소해, 사소해. 여기 한번 기다렸다 가자. 기다렸다가. 괜히 서두를 필요 없어. 어? 어. 아, 살짝 아쉽긴 한데. 우와! 아. 아, 왜? 아, 망했네. 아, 너무 세게 누른다, 자꾸, 여기. 아. 아. 이러면 좀 많이 아쉬운데? 아쉬운데, 이러면. 여전히 되긴 하거든? 되긴 해. 왜냐면 여기 육 분 때 들어왔으니까 되긴 해. 실수 진짜 안 해야 된다, 이제부터. 빨리 가서. 여기 바로 가야 돼, 한 번에. 어. 아, 거울. 아쉽다. 음. 이건 쓰지 마. 이렇게 가. 어. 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 우, 했다. 팔 분 사십구 초. 거울이 아쉽긴 한데 일단 만족. 거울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사십 초 때는 했네. 일단은 만족. 감사합니다. 아유, 아, 좀 떨렸네요. 아, 저기 추상 페어 딱 들어가고 좀 떨리긴 했어요. 아, 고치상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오케이, 팔 분 데스. 오폴. 아, 오폴은 좀 아쉽긴 한데.